아, 이거 제일 매운 소스였어요.
네?
<laughs> C!
<laughs> 아니 제
C가 제일 매운 소스 맞죠?
네, 맞아. A, B, C.
아, 그래서 매웠구나.
아, 왜 가장 순한 맛을 안 쓰시고 매운맛을 쓰셨습니까?
순한 맛은 너무 맛있어서 제가 집에서 계속 해 먹으려고. <laughs> 대한민국 넘버원 명품 분식 청년다방과 함께하는 특별한 요리 이야기 청년 레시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푸드 스타일리스트 요리연구가 한재희입니다. 요리코치 요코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두 아이의 엄마로서 새로운 레시피에 항상 관심이 많아요. 청년 레시피와 함께 특별한 레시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초록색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아무래도 떡볶이가 빨갛다 보니까 그 반대되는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떡볶이를 파란색이요?
파란색이요.
<laughs> 어? 네. <laughs> 되게 창의적이세요. 되게 새로운 생각을 하시네요. <laughs> 저는 빨간색 그리고 반대색 해가지고 초록색을 좀 생각을 해가지고 오늘 초록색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뭐 예상은 하시겠지만 페스토를 좀 만들어서 떡볶이를 버무려서 만드는 서양 느낌의 떡볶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재료를 보시면은 이렇게 바질, 딜, 처빌 좀 생소한 허브들이 있어요. 이런 게 없으면은 시금치나 깻잎이나 이런 걸로 대체를 하셔도 되고요. 떡볶이는 기본적으로 매워야 되잖아요. 그런 느낌을 또 버릴 수가 없어서 청양고추를 넣어서 맵지만 이색적인 떡볶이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채소만 들어가는 게 조금 아쉬울까 봐 제가 치즈를 준비했어요. 이거는 파마산 치즈, 우리 왜 피자 먹을 때 위에 뿌려 먹는 치즈 있죠? 그 파마산 치즈고요. 블루치즈 이렇게 두 가지 준비했는데요. 블루치즈가 집에 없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블루치즈의 콤콤한 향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파마산 치즈를 더 많이 넣어서 요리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집에 체다 치즈, 노란 치즈 있죠? 그거 넣고 같이 만들어 주셔도 돼요.
그냥 스트링 치즈, 모짜렐라 이런 거 넣어도 돼요?
안 돼요.
아, 너무 단호한 거 아니에요?
<laughs> 모짜렐라 치즈나 스트링 치즈 같은 경우에는 잘 녹지 않기 때문에 갈았을 때 녹는 느낌의 치즈를 써주시면 됩니다.
나는 치즈가 없는 가난한 자취생이다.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아, 치즈가 없으시다. 그러면은 멸치액젓 같은 거 있잖아요. 원래 이런 페스토 종류의 엔초비라고 서양식 멸치를 넣어서 갈아서도 만들어요. 약간 더 콤콤하면서도 깊은 향을 내기도 하는데 그것도 없으실 거잖아요. 그래서 멸치액젓을 살짝 넣어가지고 향을 더해주시면 돼요.
근데 그 전에 저 빨간색 떡볶이는 어디서 나온 떡볶이인가요?
대한민국 넘버원 명품 분식 청년다방의 레시피로 만든 떡볶이에요. 떡이 굉장히 부드럽고 말캉하고 오래 둬도 굉장히 맛있어요. 그리고 소스도 맵지만 살짝 달큼한 정말 맛있는 떡볶이에요.
초록 떡볶이가 완성되면 저 빨간 떡볶이와 같이 맛을 비교하면서 먹는 시간도 가지는 건가요?
어, 네.
전혀 생각 안 하셨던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무래도 청년다방 떡볶이가 훨씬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약간 쫄, <laughs> 쫄리네요.
쫄았제?
<laughs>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드는 방법이 굉장히 쉬워요. 집에 있는 허브나 시금치나 깻잎 넣어주시면 되고요. 저는 그래서 바질도 넣어주고, 처음에 넣은 게 처빌이에요. 약간 잎이 좀 자잘하고 좀 귀여워요. 스타일링 할 때도 제가 많이 쓰는데 향이 굉장히 좋거든요. 처빌하고 딜하고 바질, 향이 풍부한 허브 위주로 넣었고요. 그 다음에 청양고추. 청양고추는 저는 네 개 넣을 건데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한 두 개, 근데 난 매운 거 진짜 좋아해 하시는 분들은 뭐 한 여섯 개 이렇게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올리브. 올리브는 짠맛하고 상큼한 맛을 더하기 위해서 넣어주고, 파마산 치즈. 피자 시켜 먹고 남는 팩 같은 거 집에 쟁여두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리고 블루치즈. 블루치즈를, 그 다음에 올리브유. 다 약간 생소한 그런 재료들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꿀도 뭐 없으시면 설탕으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이거 이제 갈기만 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여기에 소금, 후추. 자, 이렇게 소스가 완성됐습니다. 네, 떡을 삶아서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물이 끓으니까 이제 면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뜨거워. 떡이 익은 거 확인하는 방법은 그 익으면 위로 둥둥 떠올라요. 그래서 뭐 옹심이든 떡볶이 떡이든 떡국떡이든 다 익으면은 위로 떠오르기 때문에 그때 딱 건져내시면 됩니다. 이거 말캉말캉 당겨 담을게요. 네, 아까 만든 페스토를 넣고 섞어주겠습니다. 조금만 더 넣을게요. 마무리됐습니다. 어떤 거부터 먹어볼까요?
청년다방 저희의 큰 스폰서니까 빨간 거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냥 통으로 전 먹겠습니다. 음, 음. 이게 떡이 굉장히 말캉말캉하고 그러면서도 쫀득하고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그리고 아, 제가 매운 거를 잘 못 먹는데 이 떡볶이 맛은 자꾸 먹고 싶은 <laughs> 맛이어가지고 매콤하면서도 살짝 달콤한 맛? 이 매운맛을 청양고추의 매운맛으로 <laughs> 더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어볼게요. 음, 매운데요. 고소하기도 하고 이탈리안 파스타 같은 느낌? 향 자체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근데 제가, 제가 한 거 맛있다고 하기 좀 그렇잖아요.
아, 괜찮아요. 저희는 그런 자신감이 필요해요.
맛있어요. <laughs> 한번 드셔보실래요?
뭐가 매우신 거예요? 이게 매우신 거예요? 요게 매우신 거예요?
둘 다 매워. <laughs>
청년다방이 소스를 세 가지를 줬다고 했는데 왜 가장 순한 맛을 안 쓰시고 두 번째 매운맛을 쓰셨습니까?
네. 순한 맛은 너무 맛있어서 제가 집에서 계속 해 먹으려고. <laughs>
아, 이렇게 사리사욕을 <laughs> 그건 너무 사리사욕 아닌가요?
아, 조금 쟁여뒀어요. 근데 진짜 맛있어가지고 계속 먹으려고.
자, 여기 촬영진들 한번 와보세요. 한번 맛을 좀 봐주세요. 어떤 맛인지.
뭐 청년다방 떡볶이는 그냥 맛있죠.
어떤 맛인가요?
매운맛이요. 저는 다음부터는 순한 맛만 먹겠습니다.
<laughs>
아니, 두, 이게 두 번째 맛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네, 이 단계예요. <laughs>
음.
아! 이거 제일 매운 소스였어요.
네?
<laughs> C!
<laughs> 아니, 제
C가 제일 매운 소스 맞죠?
네, 맞아. A, B, C.
아, 그래서 매웠구나.
아.
덜 매운 걸로 한번.
아, 그래도 이거보단 안 맵겠죠. 소스를 더 넣으시는데?
아. <laughs>
초록 소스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저희가 어디 맛이 한번. 음.
어, 뭔가 상큼한 맛도 나고 어, 더 맛있는데요?
음. 이 메뉴 청년다방에 제안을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gasps>
제출해 봐야죠, 레시피.
네.
어, 그럼 저 유명해지는 거잖아요.
아, 이제 저희랑 촬영을 못할 정도로 유명해지셔가지고.
<laughs> 청년 레시피, 오늘도 맛있는 반전 즐기셨나요? 청년 다방만의 맛있는 감성, 청년 레시피에서 계속 보여드릴게요. 다음 명품 분식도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요리연구가 한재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